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계단푸셔클럽에서 공동대표로 일하고 있는 이대호라고 합니다. 저희 단체는요, 어, 이동약자와 그 동행인에게 필요한 계단 정보가 없다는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. 흔히 쓰는 이제 지도 앱들에 보시면은 어, 맛있는 음식이 뭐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은 잘 나와 있는데, 휠체어 사용자나 아니면 유아차 이용자나 아니면 어르신이랑 같이 가기에 적합한 곳인가, 아니면 내가 갈 수 있나 를 판단하기 위한 저희가 부르는 계단 정보라고 하는데요. 계단 정보는 잘 정리가 되어 있지 않아요. 예를 들어서 출입구에 뭐 계단이 몇 칸이 있는지, 뭐 경사로가 있는지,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인지 같은 것들이 있어야지 이동약자 또는 그 동행인 입장에서는 아, 여기 우리가 갈 수 있겠구나 라는 걸 판단할 수 있는데, 그런 계단 정보가 잘 정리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계단 정복 지도라는 앱을 만들어서 이런 계단 정보를 수집하기도 하고요. 또 앱만 만든다고 해서 알아서 정보들이 등록되지 않기 때문에 어, 시민들이 이제 참여할 수 있는 재미있는 클럽 활동을 기획을 해서 어, 관심 있는 분들을 이제 초대하고 같이 정보 수집하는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. 솔직하게 말하면 돈이 좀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였어요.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에 직장인들의 사이드 프로젝트로 저희가 시작을 했거든요. 그리고 지금까지 저희 멤버 대부분이 이제 어, 직장인으로서 그 파트타임으로 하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뭐 큰 재정을 이제 펀딩을 이제 유치한다던가 하는 활동들이 병행되기가 사실 어렵거든요. 근데 저희가 어, 아이티 프로덕트를 만들어서 앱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비용들이 꽤 있어요. 뭐 클라우드 이용요금이라든지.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이제 멤버들이 각출해서 내면서 하곤 했는데, 그런 것도 사실은 이 프로젝트에 집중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방해가 되거든요. 아, 내가 이렇게 그, 음, 어떻게 보면 의미 있는 일을 하는데 돈까지 내면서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어디서 이제 후원을 이제 유치하거나 하려면 이것도 또 일이 되니까 본업에 집중하는 데 방해가 되고, 그래서 항상 아, 참 이거 어디 클라우드 이용료라도 지원을 좀 잘 받아서 어, 우리 멤버들이 좀 신경 안 쓰고 좀 업무에만 좀 집중할 수 있게끔 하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마침 공익단체 아이티 인프라 지원 사업이 공고가 난 걸 봤어요. 근데 보니까 저희가 딱 필요한 것들을 이제 제공해 주시는 사업이더라고요. 그래서 실제로 이제 사업에 이제 선정이 되면서 어, 여러 가지 이제 부담을 덜고, 그 부담이 덜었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은 거기에 신경 쓰던 시간과 어떤 관심 자원을 좀 더 이 원래 프로젝트 본질에 맞는 이동약자와 그 동행인을 포함한 우리 모두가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데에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. 그래서 굉장히 어, 감사하고 편안하게 네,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은 그 마포지부의 어, 오, 이번 가을 시즌 마지막 활-, 활동인데요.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계단정복지도라는 앱을 다운받아서 어, 거기 보면 이제 출입구 사진이라던가 건물 입구에 있는 계단 개수라던가 경사로 유무 같은 정보들을 상점별로 이제 넣을 수 있도록 저희가 개발을 해놓았거든요. 그래서 이 인 일 조의 한 명은 그 정보를 입력하는 역할을 하시고, 다른 한 분은 이제 저희가 드리는 이제 맵, 그 웹페이지로 만든 그 지도가 있어요. 그 지도에 이제 어, 정복해야 되는 곳들 리스트가 쭉 들어가 있는데, 그런 곳들을 이제 길찾기 역할을 하시면서 어, 안내하시는 뭐 역할도 하고 두 시간 동안 활동을 진행하게 됩니다. 앱 서비스를 운영하려면 그걸 어디 이제 서버에 저장을 해두고 원하는 분들이 접속할 수 있도록 이제 구축을 해두어야 되는데, 이제 에이더블유에스 같이 이제 클라우드로 뭐 쓰는 만큼 이용료를 내고 쓰는 어, 가상 서버 서비스들을 많이들 쓰세요. 이번에 크레딧 지원을 받은 덕분에 잘 알뜰하게 쓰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그 맥북 에어도 지금 가져왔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제 딱히 지금 정해진 사무실 없이 그 메뚜기처럼 곳곳을 다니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그 데스크탑이 아니라 랩탑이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거든요. 현장에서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이 생기는데 그럴 때마다 바로바로 이제 꺼내서 확인해서 뭐 이렇게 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, 그 두 가지를 오늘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하드웨어만 기대하고 왔거든요. 저희가 필요한 어떤 그 물품이나 아니면은 그 클라우드 서비스나 이런 것들에 대한 비용을 좀 지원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만 했는데, 어, 멘토님과의 여러 차례 자문회의와 그리고 자문회의 이외에도 여러 번 사실은 만나서 대화를 나눌 기회를 주셨거든요. 사실 아이티 활용 쪽으로는 뭐 그 저희가 이제 아이티 스타트업에서 일하던 직원들이다 보니까 그런 쪽에서는 뭐 새로 알게 된 것들을 이제 알려주실 만한 게 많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저희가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게 개인정보를 어떻게 이제 안전하게 그리고 적법하게 관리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멘토님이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멤버들의 정보를 많이 어, 기록하고 이제 보관하다 보니까, 그리고 이제 그 저희가 이제 되게 초기 단계의 비영리 단체이다 보니까 좀 시스템이 좀 잘 갖춰져 있지는 않거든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새로운 이제 파트타임 멤버가 이제 종종 들어오고 하는데, 그랬을 때 계단푸셔 클럽이라는 팀에 어떻게 적응하게 할 것인가, 이걸 이제 onboarding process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onboarding process를 어떻게 만들면 좋은지 좀 자세히 조언을 해주셨습니다. 처음에는 아이티 인프라가 초점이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돌이켜보니까 어, 우리가 갖고 있는 미션에 얼마나 더 집중하고 그 다른 비효율적인 것들을 제거하는가의 문제에서 해법을 주는 사업이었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이제 아이티 기기를 주는, 주시는 것도 그냥 저희가 뭐 아이티 기기를 쓰면 기분이 좋으니까 주시는 게 아니라 저희가 갖고 있는 소셜 미션을 더 잘 하라고 사실은 이 사업이 존재하는 거잖아요. 멘토링도 그런 취지에 되게 맞춰져 있었고, 어, 예, 그래서 저희가 갖고 있는 미션에 좀 더 충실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유무형의 지원들을 받을 수 있어서 어, 너무 감사하고 저희도 세상에 좀 더 기여할 수 있는 팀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내년에도 꼭 이 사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이 사업에 또 들어오지 않더라도 어, 이 사업이 굉장히 의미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해요. 이 사업을 통해서 어, 좀 어려움에 처했던 여러 단체들이 좀 더 미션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변화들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 사업으로 인해서 어, 시작되지 못했던 어떤 단계에 있는 팀이 어? 이런 사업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인프라를 제공받아서 한번 우리가 하고 싶었던 프로젝트를 해볼까, 이런 결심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어, 이 사업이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를 네, 기대하고 부탁드립니다. 너무 좋은 사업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